여러분, 콧물이 난다면 어디에 가요? 그렇죠. 이비인후과 가면 되죠. 눈물이 난다면 안과를 가죠. 그렇다면 남성 쌍방울에 자꾸 축축하게 땀이 흐른다면 어디를 가면 되죠? 비뇨기과요? 글쎄요. 비뇨기과에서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안녕하세요. 허준할매 한의학 박사 최정원입니다. 오늘은 남성 낭습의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의 중요 보물인 쌍방울은 표면이 가는 가로주름으로 덮여 있죠. 여기에는 땀샘이 많아서 남성의 중요 부분인 고환의 온도를 조절해 줍니다. 온도 조절기 기능을 하는 쌍방울이 건강해야 양기를 충분히 만들어주고 하초가 따뜻해서 배출된 땀을 제때제때 뽀송뽀송하게 잘 말려줍니다. 그러면 이 쌍방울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요. 그렇죠. 양기를 잘 못 만들어주니까 자꾸 하초가 냉해지면서 습기가 차게 되겠죠. 습기로 쌍방울 밑이 축축하게 되겠죠. 이게 바로 낭습입니다. 이해가 쏙쏙 되시죠? 그렇다면 말입니다. 하초 냉습과 양기 부족은 또 왜 생기는 걸까요? 바로 간과 신장이 허약해져서 자기 기능을 다 못해서 그러는 겁니다. 신장이 하는 역할은요, 남성의 밤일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체온과 수분을 조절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간이 하는 역할은요, 그렇죠. 다 아시는 것처럼 혈액을 만들고 또 신장의 에너지의 자원을 만들어주죠. 총체적으로 이런 기능이 떨어지니 온습도 자동 조절 기능을 하는 쌍방울이 자기 기능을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낭습이죠. 낭습이 있는 분들은 밤이 되면 아내가 무서워져요. 무슨 말씀인지 다 아시겠죠? 더 심각한 건요, 거시기가 냉해지면서 심하면 통증까지도 겪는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결론은 이미 나온 거네요. 낭습을 치료하려면 간과 신장부터 건강하게 만들어줘야 되죠. 이때 한방에서는 팔미지황탕, 활혈구풍산, 신규환, 용담사간탕 같은 것을 처방하죠. 물론 개인의 체질과 증상에 따라서 각각 조금씩 다르게 처방을 합니다. 근데 이 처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려도 워낙 처방 하나하나마다 약재가 한 이십 가지씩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이거를 해서 드시기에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정에서도 쉽게 간단하게 만들어 드시기 좋은 단품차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대파차입니다. 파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양기를 보충시켜줍니다. 대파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유는 체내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서 남성 활력에 큰 도움이 되죠. 대파의 매운맛 때문에 오히려 땀이 나서 낭습이 더 악화될까 걱정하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낭습은 땀이 나서 문제가 아니라 땀이 난 것을 말려주지 못해서, 즉 하초, 쌍방울 부위가 냉해서 생기는 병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따뜻하게 양기를 북돋아 줄수록 좋은 거죠. 복용하는 방법은 물 일 점 오 리터에 생대파 하나, 대추 이십 그램 정도를 넣어서 삼십 분 끓여주세요. 이렇게 약한 불에 삼십 분 정도 끓이셨으면 이것을 하루 종일 물 대신 편안하게 복용해 주시면 됩니다. 한 육 개월 이상 장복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는 산수유차예요. 산수유는 간과 신장을 동시에 강화시켜주고요. 양기를 길러주는데 정말 한방의 대표 약재죠. 그래서 이것을 한의학 용어로 보익간신 조양한다고 합니다. 산수유는 위에서 말씀드린 팔미주양탕에 들어가는 주요 약재가 되죠. 복용하시는 방법은 물 일 점 오 리터에 산수유 이십 그램, 대추 십 그램을 넣어서 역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약한 불에 끓여줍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루 종일 물 대신 편안하게 드시면 됩니다. 산수유차 역시 육 개월 이상 일 년씩 장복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 차가 구기자차입니다. 구기자 역시 간과 신장을 동시에 강화시켜주고요. 구기자는 특히 한 가지 더 음액을 생성시켜줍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방용어로는 자보간신 자음한다고 하죠. 복용하는 방법은 물 일 점 오 리터에 구기자 삼십 그램, 생강 십 그램을 넣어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약한 불에 은근하게 끓여주세요. 그래서 이것을 물 대신 하루 종일 편안하게 드시면 됩니다. 위에서부터 말씀드린 중량은 다 하루 분량입니다. 육 개월 이상 일 년까지 꾸준히 장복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상자인데요. 사상자는 한방에서 대표 습진 치료 약재입니다. 하초 습진, 습창 이런 것을 치료하는 대표 약재죠.
사상자 이십 그램을 물 일 점 오 리터에 넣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끓여줘도 되지만 이거를 갖고 남성의 중요 쌍방울을 씻어주는 겁니다. 환부를 씻어주는 거죠. 매일매일 세정을 합니다. 이건 하루 분량인데요. 이거를 한 오 일치 정도를 한꺼번에 끓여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조금씩 따라서 씻어줘도 되고, 아니면 목욕을 깨끗이 하시고 거즈나 탈지면 같은데 묻혀서 그 중요 부위를 닦아주셔도 됩니다. 고질적인 피부 습진이 돼서 잘 안 낫기도 하지만요. 남성의 중요 기능이 저하되기가 쉽습니다. 여러분 연말연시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다음 시간에 봬요. 시청자 여러분, 제 정보가 유익하셨죠? 좋아요, 구독 꾹 누르시면 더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늘 여러분 곁에서 따뜻한 약손이 되어드릴게요.